샬롬, 일월 사일 말씀함께 묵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제목은 구원하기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아, 맥잡기 함께 읽겠습니다. 아, 가인과 아벨 이야기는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소망을 보여줍니다. 가인은 시기심으로 동생 아벨을 죽이고 하나님은 그를 쫓아내십니다. 아, 하나님은 가인에게 부당한 형벌을 내리지 않으시지만 이어지는 가인의 족보에서 또 다른 살인죄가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또 다른 아들 셋을 주셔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 계보를 이어가십니다. 아, 이제 우리 공동체 성경 읽기로 창세기 사 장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 장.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한 자가 되리라.
내 죄짐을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아, 저는 육 절에서 칠 절 그리고 십오 절 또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했습니다. 아, 먼저는 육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은 어떤 종교적 예식보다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임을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아, 또 칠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은 죄를 다스리기를 원하시며 사람이 죄를 이기기를 너무도 원하셔서 친히 말씀하시는 분이심도 알 수 있었습니다. 아, 저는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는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잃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할 수 있었고, 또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아, 내가 닮아야 할 모습 혹은 버려야 할 습관이나 죄는 무엇입니까? 했습니다. 아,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이 저의 중심을 아시고 특별히 꿰뚫어 보시며 죄의 유혹이 있을 때 다스리고 이기기 원하심으로 말씀하시는 주님이심을 보면서 그 주님께 귀 기울이지 않고 그 주님을 의식하기를 싫어했던 죄된 모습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내 마음의 주인이 여전히 나 자신이라는 것을 아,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아, 특별히 주님은 그런 마음의 상태라면 예배를 아무리 잘 드리고 또 준비된 상태로 드렸다 할지라도 받지 않으실 수 있으심도 기억하게 하십니다. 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아, 항상 주님은 주님을 의식하고 살라고 하십니다. 예배를 드릴 때나 일상을 살아갈 때나 아, 가정에서나 사역의 자리에서나 항상 주님을 의식하고 또 죄를 이기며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일 때 주님이 능히 죄를 이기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저는 구원하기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성품 안에서 죄에 무너졌을지라도 다시 주 앞에 나아가 돌이켜 주의 은혜를 입기를 또한 원하심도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아, 오늘 주신 말씀 안에서 함께 말씀 기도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우리 마음에 큰 소리로 말씀하시며 죄의 유혹마다 이기게 하시고 능히 승리하게 하시는 분임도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십니다. 주님, 그러나 여전히 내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 아니라 나 자신 되어서 주님을 생각지 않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으므로 주님보다 죄를 더 사랑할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 가운데 주신 은혜로 항상 주님을 의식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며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셔서 능히 죄를 이기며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렇게 할 때 죄에 넘어졌을지라도 다시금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잃지 않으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주님의 용서의 은혜를 힘입게 됨을 믿습니다. 항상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께 귀 기울임으로 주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저와 말씀 함께 함께하는 모든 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의 순종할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했습니다. 저는 아, 오늘 주신 말씀으로 어, 주님께서 주시지 않는 감정이나 또 상황 앞에 있을 때 아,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께 귀 기울이라는 강한 주님의 부르심으로 믿기로 했습니다. 아, 항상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께 귀 기울이는 오늘 순종할 한 가지를 붙잡게 됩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아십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아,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드리고 또 주님께 우리의 귀를 열 때 주님이 말씀하시고 반드시 죄를 이기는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아, 그 은혜를 함께 누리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하루를 마칠 때에 예수 동행일기에 예수님과 동행한 삶과 더불어 오늘의 순종 세 가지 감사를 기록해 보십시오.